경인교대에는 계양 1생활관, 계양 2생활관, 계양 3생활관 등 3개의 기숙사가 있습니다. 제1생활관은 여성 전용으로 9관입니다.
1층은 주로 1학년이 쓰게 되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또 창살이 쳐져 있어서 조금 불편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제3생활관도 여성 기숙사로 9관이 아닌 신관이라 건물이 매우 깨끗합니다. 여기는 이제 1층에 기숙사가 없어서 1층의 단점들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쿠팡 택배가 오는 곳으로 우편물의 경우에는 기숙사 안으로 직접 배송됩니다.
제2생활관은 1, 2, 3층은 남성, 4층은 여성 전용으로 마찬가지로 9관이고 1관, 2관은 모두 9관이라 90만 6,100원, 3관은 신관이라 125만 2,100원인데
의무식의 경우 선택인데 저는 선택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 장염 문제도 있고 조식, 중식, 석식 모두 대행이라 맛을 기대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먹어보시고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의무식 같은 경우는 한 번에 구매하는 거거든요. 먹고 싶을 때마다 결제를 해서 또 먹을 수도 있으니까 먹고 싶을 때 결제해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숙사를 올라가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지옥의 계단을 끊임없이 올라가거나, 두 번째는 이 완만한 오르막길을 따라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사는 제1생활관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생활관은 두 개의 출입구가 있고 카드키를 찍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전 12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는 입실이 금지되기 때문에 그 전에 기숙사에 들어와야 합니다.
저희 기숙사인데요. 이렇게 문 옆에 바로 신발장이 있어서 문을 열면 신발이 조금 밀려서 이 부분이 좀 조심해야 되고, 신발장 옆에 그리고 바로 의자가 있어서 이제 잘못하면 떨어지니까 아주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침대 두 개, 그 다음에 책상, <laughs> 책상.
그리고 수납 공간을 보면 책상이 있고 그 위에 선반이 있고 선반 위에 저그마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있고요. 그 옆은 옷장으로 옷들을 보관할 수 있고 옷장 아래는 두 개의 서랍이 있습니다.
침대에는 이제 서랍이 여기 세 개 있습니다. 수납할 수 있고, 이렇게 저희가 벽 쪽이라 햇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거든요. 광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방마다 있는데 에어컨은 저희끼리 조절이 가능한데 난방의 경우 중앙 통제 난방이고 추울 때 켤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조금 추웠습니다. 그리고 구관이 엄청 오래됐다 보니까 꿉꿉한 냄새가 사계절 내내 풍기기 때문에 수업을 가실 때는 환기를 시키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창문 옆에는 이렇게 빨래를 걸 수 있는 건조대가 있습니다. 이곳은 세수나 양치를 하는 세면실입니다. 각각 4개씩 총 8개의 세면대가 있고 청소가 잘 안 되어서 매일 아침마다 머리카락들과 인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총 4칸이 있고 비데는 4개 중에 2칸에 들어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빨래하는 곳인데 세탁기가 두 대가 있어요. 사용료는 공짜고, 여기가 조금 낡은 세탁기, 여기가 좀 새 세탁기인데 여기서 이제 세제나 이런 걸 넣고 하시면 되고, 드럼통 세탁기입니다.
2층에는 스터디룸과 체력 단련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휴게실이고 자유롭게 키보드를 칠 수 있는 곳이고 그 안에는 완전 스터디룸으로 조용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샤워실인데 우선 이렇게 거울이랑 드라이기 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에 샤워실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플라스틱 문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할 때는 닫고 안 할 땐 열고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칸이 이렇게 4개가 있어요. 환풍구가 따로 없어가지고 창문으로 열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창문 열게 되면 겨울엔 되게 춥죠? 여기가 딱 이제 샤워실이고 여기 선반이 있는데 문제점이 천장이 조금 곰팡이가 있어요. 물때인지 곰팡이인지 모르겠는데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도? 그래서 그 청소하시는 분께 혹시 이런 거 좀 닦아주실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여기가 밀폐된 공간이라 어쩔 수 없이 물때가 끼니까 창문을 열고 샤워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닦아주긴 싫고 그냥 창문을 열고 샤워라고 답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배님들이 오실 때도 아마 이런 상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가 좀 청소 아주머니들이 청소를 좀 대충 합니다. 2층 샤워실은 깨끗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긴 좀 더 심하네요. 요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요런 느낌. 오, 이야. 여기 2층이 제일 심한데? 2층이 좀 심하네요. 많이 심하네요.
그리고 1층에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곳도 위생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음식 찌꺼기가 계속 남아있더라고요. 영상도 찍었는데 반나절이 지나도록 책상 청소가 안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층별로 하나씩 마련되어 있고 냉장고와 냉동고가 있습니다.